우리 꿀단지 여러분들 안녕! 인성TV의 인성입니다. 제가 이번에 아주 꿀같은 소식을 하나 들고 왔는데 그게 뭐냐면 제가 유튜브를 하니까 이런 일도 다 생기네요. 제가 이제 도미노 피자 체험 시식단이라는 것에 당첨이 돼가지고 도미노 피자에서 지금 나온 신메뉴 하나를 이제 받아서 그 제품을 먹어보고 리뷰를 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피자를 받으러 갈 예정입니다. <laughs> 유튜브 하다 보니까 이런 일도 생기네요. 신기해요. 그러면 출발하시죠. Let's go! 도미노 피자에서 운영하는데 그 유튜브 담당하시는 분이 따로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연히 제가 이제 이렇게 컨택이 돼가지고 지금 유튜브 그 도미노 피자 유튜브 체험 시식단이라는 것에 지금 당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원래 내일 출시가 되는데 오늘이 며칠이냐? 오늘이 지금 1월 31일 말인데 원래 2월 1일 날 이제 오픈이 되는 메뉴예요. 우리 고구마 피자라는 이제 신메뉴가 개발이 돼서 이제 그거를 일반인들이 이제 구매해서 맛보기 전에 유튜브 체험 시식단이라고 이제 저희가 먼저 맛보고 리뷰를 올리는 그런 것들을 요청하셔서 <clears throat> 제가 남들보다도 조금 하루 빠르게 이것을 맛볼 수 있게 됐습니다. 운이 좋게도 정말. 네. 어쨌든 그래서 지금 피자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저기 도미노 피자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그냥 얘기하면 주실지 모르겠네요. <laughs> 알고 계시겠죠? 막 갔는데, 막상 갔는데 그런 거 없는데요? 그런 거 처음 듣는데? 막 이러면 약간 좀 뻘쭘해질 것 같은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워.
안녕하세요. 주문하셨나요?
아니요. 그게 저희 뭐 유튜브 체험단이라고 해서 혹시.
그럼 1시까지, 1시 반쯤 오시면 네, 저희가
네네. 아, 그럼 네, 그럼 시간 맞춰서 그러면 올게요. 네. 네. 지금 이제 25분 됐거든요. 한번 가서 받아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쭉. 짠! 여러분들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급하게 이 온기가 아직 남아있거든요. 얼른 제가 이 온기를, 피자는 원래 차가워지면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온기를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얼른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 자, 그럼 바로 먹어볼게요. 우리 잘생긴 이 서준씨와 나은 양이 광고를 해주고 있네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유. 자, 그럼 오픈합니다. 3, 2, 1. 뭐, 안 돼. 짜란. 오, 미쳤다. 이게 일단 이 피자 이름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고구마 피자라는 이제 도미노 피자에서 2월 1일부터 출시 예정인 그런 피자입니다. 근데 보면은 베이컨도 들어가 있고요. 양파랑 그리고 소스랑 중간에 파프리카 넣은 것도 보이고요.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오리지널 사이즈인데 지금 딱 봐도 상당히 크죠? 중간에 불고기도 들어가 있네요. 불고기도 이렇게 중간중간 보이고요. 마지막에 버섯도 되게 다양한 재료들이 이렇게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도우 부분도 되게 바삭하게 튀겨주셨어요. 일단 알겠습니다. 얼른 먹어볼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조용히 하고 먹을게요. <laughs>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주얼이 돼 있고요. 근데 딱 봐도 근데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그쵸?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도미노. 일단 이게 파인애플인 줄 알았는데 이게 파인애플이 아니라 고구마네요. 생각해보니까 이름이 우리 고구마 피자인데 파인애플이 왜 들어가 있지? 이 생각했는데 고구마예요, 이거. <laughs> 나 순간 파인애플 식감이 예상하고 딱 씹었는데 고구마가 씹히네요. <laughs> 아유, 바보. <laughs> 어쨌든 되게 맛있습니다. 고구마만 제가 한번 따로 먹어볼게요.
고구마가 저희가 이제 길거리 다니다 보면 그 길거리에서 파는 군고구마 있잖아요. 군고구마에 이제 겉에 탄 부분 빼고 속살에 있는 그 부드러운 부분만 딱 조각을 내서 여기에 넣은 느낌이에요. 고구마가 뭐 다 똑같은 맛이지 않냐 하는데 진짜 단맛이 잘 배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파도 있고 안에 콘도 들어있어요. 콘도 들어있어서 식감이 정말 아삭아삭 이런 느낌도 있고 일단 무엇보다 맛있어요. 도우 부분은 갈릭 디핑 소스를 뿌려서 같이 먹어볼게요. 와, 미쳤다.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도우는. 항상 제가 도미노 피자 먹을 때 생각하는 게 이 위에 뿌려져 있는 하얀 소스 있잖아요. 이 소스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이 하얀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내가 이 소스만 이렇게 따로 먹어봤는데 이 소스가 이 피자 맛의 비결 약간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역시 갓 도미노. 이게 피자를 먹다 보면 원래 질리기 마련인데 약간 느끼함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막 느끼함도 있고 막 그런데 여기 중간중간에 불고기랑 베이컨이 그 느끼한 걸 다 잡아줘요. 고구마도 물론 그렇고요. 아이, 자녀분들도 되게 좋아할 맛이에요, 이거는.
이게 제가 먹다 보니까 느낀 건데, 이 고구마 조각조각 낸 거, 이렇게 조각조각 내서 올린 고구마 말고도 중간중간에 고구마 무스가 있어요. 저희 리치골드 이런 거 막 시켜 먹을 때 고구마 무스 이렇게 테두리에 뿌려주잖아요. 그런 고구마 무스들이 중간중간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아쉬운 거는 제가 이 피자를 받고 바로 먹는 것과 지금 택시 타고 오면서 걸리는 사이에 텀 그 사이에 피자가 식었다는 점, 그게 진짜 아쉬워요. 약간의 온기가 남아있긴 했지만 그래도 방금 나온 갓 구운 피자보다 확실히 그 퀄리티는 약간 떨어졌을 거예요. 그런데도 이 정도 맛이 나는 거면 역시 갓 도미노 인정합니다.
자, 이렇게 도미노의 신제품 우리 고구마 피자를 먹어봤는데요. 이제 결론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아이들 입맛에 아주 잘 맞아요. 첫째, 아이들 입맛에 아주 잘 맞고, 둘째로 이 피자를 좀 느끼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이 피자는 그래도 좀 고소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간에 고구마들이 그 느끼함을 다 잡아주기 때문에 고구마나 뭐 베이컨이나 불고기들이, 그래서 이 메뉴 자체만으로는 아주 성공적인 그런 피자라고 생각이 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의 영상도 모두 기대해주세요. 우리 꿀단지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